이번에 여러분들이 체험하실 프로그램은요, 바로 대한민국 버라이어티 프로그램 시초 무려 26년간 안방극장의 웃음을 책임진 그런 프로그램인데요. 프로그램에서요, 만들어진 게임이 400개 이상이에요. 여러분들 기대되시죠?
네!
바로바로 가족오락관!
이거 막 하는 남성팀 화이팅!
야, 이거 옛날 생각나. 나이 손으로 해가지고.
자, 그러면 근데 가만있어. 너 용진이는 뭐야?
나 없는데?
용진이 정부부터 진행.
여긴데.
용진이가 우리 편인가?
나는
맞네. 아, 이영자 선배님. 아,
용진이 여자 팀이었어?
아, 진짜?
안녕하세요. 저희 그 MC님 나오시기 전에 개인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 영구야, 오늘 UFC 경기 없어?
네. 경기요?
어.
경기 없다.
지금 오셔도 돼?
차고 계시네?
네. 우리 다 차고 있는데 언제부터?
아, 그거 차는 순간부터.
아, 진짜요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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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 예. 우리가 나오면 벌써 알겠죠, 그죠? 그렇습니다. 오늘 웃지마 가족오락관 허참하고요.
오영실입니다.
반갑습니다.